한편의 동화 같은 이야기가 숨어있는 작은 섬이 있습니다. 눈 두는 곳마다 낭만이 가득한 이곳은 바로 비토섬입니다. 구불구불한 해안가가 참 멋지죠? 경남 사천의 서쪽 앞 바다인데요. 복잡하게 얽힌 리아스식 해안선이 일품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비토섬이 보입니다. 비토섬은 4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죠. 날비, 토끼토. 비토섬은 토끼가 날아오른다는 뜻을 갖고 있는데요. 여기엔 재미있는 전설이 있습니다.
저희 마을에 월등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그 섬에 그 토끼가 살았는데 토끼가 용궁으로 빠졌다가 급기야 육지로 나오려고 하다가 거북이를 만났어요. 거북이 등을 타고 나오다 달빛에 비치는데 그 그림자가 육지인 줄 알고 토끼가 뛰어내렸는데 그 뛰어내린 곳이 우리 월등도라고 합니다. 토끼가 빠졌다는 그 자리가 토끼 섬이 되어 있고 또 거북이가 빠지는 자리는 거북이가 되어 있고요.
토끼와 거북이의 이야기는 삼국사기에서 유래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신비한 전설이 잠들어 있는 섬은 그 풍경도 한편의 동화입니다. 자, 이제 마을 구경 한번 해볼까요? 바다를 앞에 둔 동네는 낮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마치 어머니의 품처럼 아늑합니다. 200여 가구가 살고 있는 비토마을. 알록달록한 지붕의 집들이 인상적입니다. 20여 년 전 다리가 놓이면서 이제 마을은 섬 아닌 섬이 되었는데요. 고요하고 한적한 모습은 예전 그대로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풍경. 주민들은 철 따라 섬이 베푸는 것들을 거두며 살아가고 있죠. 섬의 가장 큰 선물은 갯벌입니다. 바다를 가르는 물길은 하루 두 번 열리는데요. 물이 빠지고 난 자리로 넓은 갯벌이 펼쳐집니다. 비토의 갯벌은 사천 팔경 가운데 하나로 꼽힐 정도로 풍경이 뛰어나죠. 펄이 드러나면 그 속엔 숨어있던 생명이 꿈틀댑니다. 갯벌이 전하는 자연의 선물은 깨끗하고 풍성합니다. 다양한 조개가 갯벌에 살고 있는데요. 겨울에는 굴, 봄에는 바지락이 유명합니다. 갯벌이 모습을 드러내면 비토섬 만악들의 손이 바빠집니다. 물이 다시 차오르기까지 부지런히 조개를 캐죠. 갯벌은 주민들에게 그야말로 삶의 터전입니다.
조상님들 때부터서 바다에서 먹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아들 공부도 다 시키고 섬이 돼가지고 도서지구가 돼가지고 다 바지락 뭐 배에서 노력해가지고 너무 이제 어민들이 힘들게 살았어요.
농사가 마땅치 않은 섬. 주민들이 기댈 곳은 바다와 갯벌뿐이었습니다. 그 척박한 삶을 무슨 말로 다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자식을 먹이고 입힐 수 있다면 고단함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갯벌은 비토섬 사람들의 삶의 모든 것입니다.
해가 지고 나면 바다는 또 다른 풍경으로 바뀝니다. 섬마을의 석양은 낭만 그 자체죠. 동화보다 더 동화 같은 섬, 비토섬은 오늘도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 한 페이지를 써갑니다.